치훈이 이거 또 유튜브에 올리겠네 또.
아, 요새 유튜브 연구
모두 반갑습니다. <laughs> 여기가 신개념 감옥.
신기능 감옥. 아, 저도 감옥에 오게 돼야 돼요. 예. 아유, 아유, 또 내가 방송을 키니까 수로 좀, 이게 좀 쑥스럽네요.
봉준의 참외 님 10개 감사합니다.
이야, 봉준의 참외네 100개로 팬클럽 가입.
응원합니다.
형님, 고맙습니다, 형님.
아이, 감사합니다.
아, 고맙습니다.
한 개만 싸줘도 되지.
아, 동준이 저렇게, 아, 바로 열애팬인데, 바로.
한 개만 싸도 10편이에요.
바로 열애팬, 제가 열애팬 못 이기겠네, 지금. 와, 고맙습니다. 제가 열심히 하겠습니다.
아, 뭐, 이 또, 봉준이 팬분이 또, 야, 니 캠은 왜 이렇게 좋아 보이는데?
와, 아, 아유, 고맙습니다. 아,
그건 너무 깨재재한 거 잘 나오네.
내 캠, 야, 캠 좀 좋은 거 좋은 거, 조명 샀어요, 좋은 거.
내 거 비슷한 거 있는데,
네, 그리고 또 이 조명도 좋은 거 하고, 네.
야, 이거, 나도 이거 하나 있어야 되겠다.
해줄게. 좋은 거 하고, 이거 향수도 나요, 향수도 다, 예. 놀라고, 예, 그냥 놀라고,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놀라고.
그냥 아지트 개념이지, 아지트.
아지트 그냥 뭐, 유부남의 그 도피처?
<laughs> 유부남의 도피처.
예, 도피처, 자유롭거든.
니 와이프 보면 뭐라 하냐, 이 도피처라고.
<laughs> 괜찮아, 알고 있어.
그냥 아지트가 좋지, 아지트.
아지트예요, 아지트. 네. 그래도 방송을 준비하면서 이 정말 어렵더라고요. 이 전국의 모든 이거 방송하시는 분들 전부 다 대단하십니다. 아, 예. 이 방송하는 게 쉬운 게 아닙니다. 쉬운 게 아니야. 그냥 사고 되는 것도 아니고 다 하나하나 세팅도 해야 되고, 예. 신경도 많이 써야 되고. 잘 되라기보다는 그냥 저 재미 삼아서 하는 겁니다. 재미 삼아서.
그래도 뭐, 10분이나 오셨네, 뭐야.
좋아서.
아프리카 7명.
네. 아유, 고맙습니다. 아유, 고맙습니다.
한 명이든, 5명이든, 소중하지.
그렇죠. 네. 저는 5명이 돼도 방송할 겁니다. 네.
그러니까 얘는 이제 직업이 아니고 취미다 보니까, 한 명이 있든 10명이 있든 똑같아. 같이 이제 대화만, 채팅할 사람만 있으면 되는 거지.
그렇죠. 또 제가 뭐 다 제가 좋아하는 거 하려고 좋아하는 거. 철권도 하다가, 네.
그래서 니는 어떻게 할 건데, 방송을?
방송을 먼저 이제 철권을 해야지. 철권 하고 싶잖아 지금도. 합방 자주 할 겁니다. 합방 옆인데 뭐 쉽게야 함 하자 하고 오는 거고.
뭐 바로 옆인데 뭐. 그래.
예.
예를 들어 뭐 내 방송하고 있는데 치훈이가 먹방하고 있다. 그럼 뺏어 먹으러 와야지.
예. 그렇죠. 그런 거 다 하면 되는 겁니다.
<laughs> 나 배고파 컵라면 꼴꼴 굶어가고 막 대싸하고 있는데 막 옆에서 막 치킨 먹방하고 바로 뺏어 먹으러 와야지.
예. 합방 자주 합니다. 그러려고 온 겁니다. 그러려고.
왜냐면 성치가 일을 하기 때문에 방송 시간이 저하고 똑같아요.
네.
어찌 보면. 몇 시부터 몇 시까지.
아, 저는 밤 9시부터 딱 12시까지 합니다.
그러니까 나하고 똑같아요. 어찌 보면.
네, 딱 9시부터 12시까지.
치훈이 먹방하면 바로 알려주세요. 아, 옆에 성치아재 뭐 먹방하고 바로 가서 그냥 뭐 뺏어 먹으러 가야지.
그렇죠. 먹방 거의 뭐, 먹방은 일주일에 한 번 정도로 아마 할 것 같습니다.
<laughs> 그날 기억해야지.
예.
치훈아 내일 먹방 뭐하니? 메뉴 적어놔야지 내가.
<laughs> 네, 그렇죠.
<laughs> 뺏어 먹으러 가야지.
그러려고 온 거예요. 그래도 또 친구가 또 잘하고 있으니까는 옆에서 보고, 아, 나도 많이 부럽고 해서 도움도 많이 받고, 그래서 온 거죠.
아이, 무슨 뺏어먹으면 가서 그냥 문 열고 벌컥 먹고 그냥 치우니, 어, 뭐야, 이거. 그냥 뺏어가면 되지, 그런 거지.
아, 뺏어가면 되지. 예.
아니면 소풍빵 해하고 치킨빵 하더라.
아, 그런 것도 괜찮죠. 그런 것도. 예. 아프리카 좋은 게 그런 거 아닙니까? 예. 같이 방송하면서 이제 한번 이겨보고 뭐 그렇게 재밌게 하면 되지.
<laughs>
일 마치고 이제 그래도 또 가족이 있다 보니까는 또 집에 가서 또 밥 같이 먹고 식구는 또 밥 같이 먹어야 되거든요. 그래서 예, 저녁마다가 이제 밥 같이 먹고 이제 애들 재우고 이제 보내고, 예. 그러고 바로 나는 날라오지 그냥 바로. 예. 날라와서 내가 좋아하는 거 하는 건데 좀 지켜봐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네. 철권도 열심히 해야지. 나는 옆에서 친구가 이제 철권도 재밌게 하는 게 많이 부러워요. 저도 철권 좋아하거든요. 예. 좋아하는데 이렇게 좀 할 수도 없었고, 그래서 지금 하다 보면은 또 안 되겠습니까? 하다 보면은.
이제 하나 먹는다.
예, 하다 보면은 언젠가 늘 수 있으니까는.
아, 대떡이님 안녕하세요. 이 M자들이 많아요.
아, 예, 아, 예, 괜찮습니다.
이 M자, 자, 일어나서 모셔라, 좀.
예. 아, 안녕하세요.
아, 우리 오빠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아, M자들.
예, 반갑습니다. 이 누창고 나와서 고맙습니다. 아, 예, 귀한 분들이 또,
귀한 분들이 또 이렇게. 이거 뭐 여의도에 뭐 한 개 팬클럽 해주세요, 팬클럽. 예, 흰색 아이디보다 또 녹색 한 개 주면 열혈 팬 된다.
귀한. 한 개 준비, 예, 한 개 준비 여러 편입니다. 한 개 준비.
엠프리카 열혈 팬 5,000개인데 여기 한 개만 쏘면 나 열혈 팬이다, 참고로.
아, 예, 여러 편, 거의, 예, 여러 편 또 대우해드려야죠.
한 개 쏘고 나 두 개 쐈다.
예, 여러 편은 또, 맞죠? 공부해야죠. 또 공부, 방송도 공부입니다, 공부. 예, 좀 많이 알아야 됩니다. 그냥 방송, 뭐 시청자분들 보시기에는 방송 그냥 하는 것 같죠. 아닙니다. 정말 진짜 내가 하면서 느꼈거든요. 방송하시는 분 대단합니다. 진짜. 쉬운 게 아닙니다. 방송 시간 짧지만은 그래도 계속 아까 꾸준함으로 밀어붙여야죠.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예, 이거 배운 게 있거든요. 꾸준함, 꾸준함. 계속 그 시간에 해야 돼요. 계속 그 시간에. 그래야지 사람들이 찾아오고 한 분 한 분을 맞자 팬을 만들 수가 있고, 예, 그런 것 같습니다.
사람이 들어와서 안녕하세요 이런 사람들 절대 놓치면 안 되지.
다 읽어요. 그렇죠. 예, 다 읽어드립니다. 그래도 예세님이 그래도 트위치 제일 처음 채팅입니다. 첫 번째 채팅. 예, 예.
<laughs> 첫 봤다, 첫 봤다.
아, 첫 번째, 아, 고맙습니다. 아, 드디어 트위치에 딱 글이 올라왔다. 자.
이야, 지린다.
자. 예, 내 들고 있을게. 아, 브금을 깔아야 돼. 유튜브 한번 들어와봐.
나중에 하자.
나중에 할까? 그래. 나중에, 그래.
릴렉스하게 하자. 이야, 이러고.
딱.
야, 1위가, 우리 1위가. <laughs> 방송 1위가.
방송, 우리 1일. 아, 우리 1일.
치훈이 이거 또 유튜브에 올리겠네, 또.
아, 요새 유튜브 연구 많이 하고 있습니다. 내가 유튜브를 많이 배우고 있지.
오,
유튜브를. 이쁘지 않습니까, 이거? 예, 이쁘지 않습니까? 예.
멋지다.
이 1이 100이 될 때까지, 100이 돼서 마치 1000이 되고, 많이 되고 그러면은, 아, 야, 우리 진짜 나이 들어 갖고 하는 거 아이가. 맞잖아요. 50대야, 60대 돼가지고, 친구야, 니가 옛날에 그렇게 잘했나? 이러면서. 아, 그래갖고 이제 같이 철권 하겠죠, 맞죠?
10년 뒤에 철권이 있을라나. <laughs>
아, 계속 있을 거예요. 그러면 열심히 하겠습니다.
오, 첫방 잘 준비했네.
네, 첫방. 네. 열심히 하겠습니다. 친구야, 배고프지? 고생 많았다.
아, 잘했다, 니도.
네, 네.
아, 니도 그거 한다고 고생했다.
아, 그래도 또 우리 또 그 전에 또 에바제를 이겨라 이벤트도 봐주셔서 고맙습니다. 네.
니도 잘했고.
아.
우리 먹으면서 하자.
그래, 그래, 좋지.
먹으면서.
예, <laughs> 맛이, 이 비싼 거다, 이거.
아니, 먹을 거 앞에 두고 하니까 이게, 얼마짜린데?
이거, 이 작은데 9,000원이야.
오, 그래, 너무 작더라.
작은데. 작은데 9,000원이야.
난 케이크라길래 솔직히 이 정도는 될 줄 알았는데.
그래, 그래. 작은데 9,000원이라. 내가 좋아하는 거.
얘는 이제, 나는 깰만한데, 얘는 이제 종합적으로.
네. 먹방도 하고.
그리고 얘는 이제 실시간도 중요하지만 유튜브 쪽으로 많이 할 겁니다. 유튜브.
예, 유튜브 쪽으로.
내보다 더 잘하더라고, 유튜브.
네, 유튜브.
씨.
남는 게 영상이네, 남는 게 영상. 이것도 나중에 20년 후에 보면 재밌다니까는.
<laughs> 야, 이걸 20년 뒤에.
20년 뒤에 보면은. 재밌다니까는.
아씨, 철권 프레임 졸라 부럽네, 씨.
철권? 아, 철권 보기 편하십니까?
프레임이 존나 부드럽네.
2555님 별풍선 감사합니다.
와, 뭡니까, 이거 또.
아이고, 니오님 고맙습니다, 니오님. 아이고, 고맙습니다.
일단 배고팠으니 맛보기 풍선입니다.
예. 아이고, 고맙습니다.
아이, 맛보기 풍선. 열애팬. 요걸 클릭해야지. 이거 감사합니다.
아이고, 고맙습니다. 아이고, 세 번째 열애팬이에요, 세 번째 열애팬.
감사합니다.
아이고, 고맙습니다, 니오님.
지금 빨리 열애팬, 평소에 열애팬을 한번 달고 싶었다. 지금이 기회입니다.
<laughs>
한 개, 단독 한 개면 열애팬, 너도 열애팬.
아이고, 고맙습니다. 그래도 친구가 그래도 그 봉준이 이벤트에 받은 스틱하고, 예, 예, 그 모니터하고, 예, 정말 싸게 받았어요.
그거 제가 이제 싸게 넘겼습니다.
정말 싸게. 그 친구 방송한다고 해도 옆에 모니터 좋은 거 주고, 스틱도 주고. 친구 고맙다. 고맙다. 많은 도움 받았습니다. 아, 제가 옛날부터 이제, 우리 때는 이제 이름이 있는데 앞에 두 자를 많이 불렀어요. 옛날에. 그러니까 제 이름이 이제 본명이 있는데 앞에 두 자 따가지고 이제 성치, 성치 이렇게 했거든요. 그러다가 친구가 이제 아재로 통해가지고 이제 딱 아재를 딱 해놨지. 예, 마찬가지로 정의아재도 있고, 예. 그래서 이제 사람들 이제 MC 이제 친구들 팬들이 전부 다 이제 아재가 더 좋다 해가지고 그래서 제가 성취하게 된 겁니다. 그래서
M 연호아재님 별풍선
아이고,
아,
38개
아이고,
뭡니까?
감사합니다.
여러분
잘생긴 성치아재
아, 열애팬.
열심히 하겠습니다.
그리고 엠아재가 29살이 아니라 성치아재가 29살 미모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여러분.
아, 또, 지금 또 32.
또 네 번째 열애팬. 와.
네 번째 이렇게.
친구야, 그래도 이렇게 후원을 처음 받아보잖아.
처음 받아본다.
후원을 받아보면 좀 느낌이 어떻노? 저 돈이 내 돈인데 어떤 느낌이고?
아, 그거보다 이제 나도 받아본 거 처음이잖아요.
응.
근데 주기는 좀 줬어요, 주기는.
응.
네, 주기는 줬는데, 이 주는 것도 이게 쉽지 않거든요. 진짜 좋아서 주는 거, 좋아서. 네, 맞잖아요. 이 사람 좋기 때문에 주는 거거든. 그러니까 받으니까는, 아, 정말 방송을 열심히 해야 되겠구나. 네, 오래 해야 되겠구나. 그런 생각이 많이 듭니다. 그리고 또 이제 또 컨텐츠 개발을 또 잘 할 생각도 있고, 예, 저는
나 오늘 몇 시까지 할 건데?
오늘, 어차피 내일 쉬는 날 아이가.
그래, 오늘 다 달리라 그래.
쉬는 날이니까 또 첫 방은 또 열심히 달려야지.
그렇지.
그래, 하다 보면은 맞잖아. 첫 방은 달려야지. 그래도 아무도 없었는데, 그래도 16분이 보고 계신다.
그래.
그래도, 그게 어디냐.
지금 물뿌리카 대회도 하는데 그것도 안 보고,
그래. 무프로 대회 나가서 지금 아프리카 지금 대기업이 하고 있는데.
이렇게 찾아오신 분들도 있는데.
예. 그렇지, 나도 그 대기업이 있는 이벤트에 나도 나갈 수 있겠지.
그러면 아무도 나갈 수 있지.
나갈 수 있겠지.
그래서 너의 이름 한번 펼쳐봐라.
아, 그래. 그래야겠다.
그러면 우리는 자, 일단 인사는 여기까지 하고 밥 먹고,
네. 네, 예, 나중에 방송을 찾아뵙겠습니다.
한 10시쯤에 이쯤에 돌아오겠죠.
네. 열심히 달려야지.
오늘 한번 치훈이 방송 한번 끝까지 보시길 바랍니다.
열심히 달려야지, 열심히.
밥 먹고 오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
네.